안녕하십니까. 계명대 덕방아재입니다. 제 아들이 이런 무선 마이크를 선물로 줬네요. 무선 마이크. 오늘부터 이 무선 마이크를 이용해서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정확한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계속 노력할 것이고요. 음, 이렇게 좋은 선물을 받으면 어깨춤이 절로 나옵니다. 요즘 일 인 가구가 엄청난 속도로 많이 늘어나고 있죠. 특히 저희 사무실이 위치한 성서 계명대학교 인근에는 계명대학교 학생들과 인근에 직장을 두고 있는 분들께서 자취생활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자취생활의 즐거움을 만끽하시려면 최소 입주 후에 이것 정도는 확인을 꼭 하셔야 합니다. 꼭 필요한 안전한 자취생활의 꿀팁을 알려드릴 테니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누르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은 정보 많이 가져가실 겁니다. 공인중개사로서 경험상 생각지도 않은 부분에서 임대인과 임차인 간 분쟁을 많이 봐왔었는데요. 계명대 원룸 구하시려고 십이월에서 이월 혹은 칠월에서 팔월 중에 많은 분들께서 방문을 해주고 계십니다. 공실 상태이면 그나마 편안하게 구경하실 수 있겠지만 임차인이 거주 중인 집을 방문해서 구경하시는 일도 흔하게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꼼꼼하게 보시지 못하고 계약을 하시게 되는 경우가 허다한데요. 하지만 입주 후에는 반드시 꼭 확인하셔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미리 확인, 점검함으로써 후에 있을 임대인과의 마찰을 줄이거나 예방을 하셔야 하겠는데요. 점검하셔야 할 사항들은 가급적 입주 후 일주일 이내에 마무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의 임차인들, 임대인들께서는 완벽한 상태로 임차인에게 주택을 인수해 줬다고 생각들을 하시는데요. 임차 기간 동안 본인의 과실로 인하여 임대인의 물건에 손상을 입혔다면 당연히 배상을 해줘야 하겠지만 본인의 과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배상을 해줘야 하는 일이 발생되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자, 지금부터 저랑 같이 아주 기본적인 점검 같이 시작해 볼게요. 계명대 동문에 위치한 어느 원룸의 내부에 와 있습니다. 제일 먼저 확인하셔야 할 사항은 육안으로 보이는 부분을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창문이나 문, 바닥면, 벽면들을 우선적으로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일 먼저 문은 가볍게 열고 닫고를 해보시고 문이 잘 부드럽게 열리는지 닫히는지 그런 사항들을 점검하시고요. 특히 창문, 창문으로 가시면은 문을 열어보시고 부드럽게 열리는지, 그리고 방충망, 방충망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바닥면을 보셔야 되는데요. 바닥에는 전 임차인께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이사 중에 눌림 현상이나 긁힘 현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잘 확인하시고 나중에 임대인과의 마찰을 피하셔야 됩니다. 요즘은 다가구주택에 웬만해서는 강화마루로 시공을 하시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의외로 벗겨짐 현상이 자주 발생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벽면을 보셔야 되는데요. 벽면에 보시면은 이런 못자국이나 스티커 자국, 스티커 자국 또는 이런 부분의 못자국, 이런 부분들은 본인이 했다는 게 아닌 것을, 본인의 과실이 아님을 미리 증명해 놓으셔야 후에 임대인과의 마찰을 충분히 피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다음으로는 전자제품 등 옵션 제품을 확인해야 되는데요. 보통의 원룸에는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그리고 전자레인지, 가스레인지 이런 시설들은 기본적으로 비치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침대나 매트리스 혹은 책상, 의자, 비데들도 있을 수가 있는데요. 입주 전에는 보통 가전제품이나 전자제품 보시면은 대체로 이렇게 전원 코드를 분리시켜 놓습니다. 전기요금 때문이 아니고 혹시 모를 화재 예방 때문에 모두들 이렇게 빼놓으시는데요. 입주하고 나시면은 에어컨, 냉장고는 전원을 꼽으시고 작동을 시켜 보시면은 십 분 정도 있으면은 바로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하지만 제일 문제점은 이 세탁기인데요. 세탁기 작동 여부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배수 문제와도 굉장히 깊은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 입주 후에 즉시 확인을 못 하신다면 이, 삼 일 안에는 꼭 작동을 시켜 보시고 이상 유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 어, 만약에 침대가 있다면 침대 다리, 그리고 책상 다리가 튼튼하게 달려 있는지 그 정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배수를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요. 보통 입주 점검하시면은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물 한번 틀어 보시고 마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가급적 싱크대에 물을 이 정도, 최소 이 정도 높이는 받으셔서 한꺼번에 물을 내려 보시기 바랍니다. 물을 내리시면서 싱크대 하단부 열어보시면은 배수구가 있습니다. 배수구를 살펴보시고 역류 현상이 나타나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욕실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 작은 욕실에 보기보다 점검해야 될 사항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먼저 육안으로 수전이나 수전 부분, 아니면은 타일 깨짐 현상, 이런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수납장이 튼튼하게 잘 달려 있는지 이런 부분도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창문이 있는 욕실이라서 다행인데요. 창문이 없는 욕실이라면은 대부분 천정 부분에 환풍구가 달려 있습니다. 환풍기에다가 휴지 한 장 갖다 대 보시면은 흡입력 정도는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욕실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배수 문제를 잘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여기서도 그냥 가볍게 물 한번 틀어보고 하지 마시고 세수대 하나 아니면 양동이 같은 데다가 물을 가득 담아서 배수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물이 잘 내려가는지 아니면은 어떤 막힘이나 약간의 껄끄러움 현상이 나타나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사무실에 가서 저희 사무실 욕실에 화장실이지요. 화장실에 있는 물소리를, 배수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사무실 화장실인데요. 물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정도 소리가 나야 정상입니다. 그 외에 곰팡이 흔적이나 전등 상태 꼼꼼히 확인해 보시고 마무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이 있는 부분이 발견되었다거나 증거가 수집되었다면 임대인에게 즉시 연락을 하셔야 됩니다. 가급적 전화나 문자 아니면 전화나 카톡 등으로 임대인께서 인지하실 수 있는 정도로 조치를 취해 놓으시고, 증거 영상이나 사진은 꼭 임차기간까지 별도로 보관해 놓으셔야 할 겁니다. 보일러 점검은 안 했는데요. 네, 안 했습니다. 일단 도시가스 연결하시고요. 온수가 잘 나오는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확인해 보시고, 보일러 작동은 바닥이 따뜻해지는 데까지는 보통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걸립니다. 이 부분은 전문가의 영역이라서 이상이 있으시면 즉시 임대인에게 연락하셔서 수리 또는 교체를 받으셔야 할 겁니다. 앞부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잘못했어, 나의 과실로 인하여 임대인에게 해를 끼치고 배상을 해야 한다는 그런 결과가 있다면 당연히 받아들여야 되겠지만, 전 임차인 혹은 건물 구조상의 하자나 과실로 내가 배상을 해야 하는 일이 발생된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어찌 보면 가장 기본적인 점검사항인데요. 꼼꼼하게 점검하셔서 기분 좋은 자취생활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